네, 안녕하십니까. 한국보건산업진흥원 국제의료본부 외국환자 유치단 홍승욱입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하고 있는 외국환자 유치 사업의 가장 큰 특징은 대한민국 정부와 또 유치 의료기관, 유치 사업자, 즉 정부와 민간이 모두 다 합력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가장 특징이라고 보여집니다. 대한민국은 아무래도 후발주자이다 보니 의료관광 산업에서 좀 늦게 출발하다 보니 정부에서 제도적인 지원, 그 외 인프라 구축, 그리고 해외 지투지 네트워크 확대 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부의 주도하에 이천구 년도서부터 열심히 해오고 있었고요. 그 결과 우리 많은 의료기관들과 유치 사업자분들께서 열심히 해주신 덕분으로 실적을 올렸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대한민국 의료관광 산업의 가장 큰 특징은 첫 번째로 우수한 의료 기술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경쟁력 있는 어, 인재들이 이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동시에 각 의료기관들의 우수한 국제적인 수준의 의료시설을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어, 한국은 우수한 수준의 의료기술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선진국 대비 적정한 의료 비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많은 외국 환자들에게 크게 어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피부과와 성형외과 환자들이 제일 많이 찾아왔었고요. 그 이후로 내과 통합, 즉 호흡기 내과, 순환기 내과, 감염내과 등 내과 관련된 어, 치료 목적으로 오신 환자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건강검진과 한방이 그 뒤를 이었었는데요. 그 이외에도 중증 질환이라든지 희귀질환, 그리고 중증 화상, 암, 뭐 심혈관계 계통, 뇌질환 등 여러 중증 분야에서도 환자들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중증 치료와 어, 뷰티 쪽 치료에도 둘 다 두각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한국을 많이 찾아주시는 이십 대, 삼십 대의 피부 미용 환자들이 나중에 중장년층이 되었을 때 역시 질병 치료를 목적으로 다시 한번 한국을 찾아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또한 그렇게 나쁘지 않은 현상이다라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메디칼 코리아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메디칼 코리아 지원센터는 인천공항 제일 터미널에 하나 있고요. 서울역 지하 이 층 공항철도 탑승구 부분에도 저희 서울센터가 있거든요. 그 센터를 방문하시거나 일오칠칠 칠일이구 이 번호를 통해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나 불만사항들을 접수를 해주시면 해당 언어로 직접 상담을 응대해드리고 불만사항에 대해서 해결하는 것으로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저희 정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여러 가지 지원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는데, 예를 들면 의료사고가 났을 경우에는 한국의료분쟁조정중재원과 저희가 연계를 해서 의료사고를 가장 합리적으로 신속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고요. 의료 불만 같은 경우에는 한국소비자원과 연계해서 불만 사항들을 해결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수도권에 서울, 경기, 인천 쪽으로 환자들이 많이 집중되어져 있는 현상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지역에서도 열심히 외국인 환자들을 유치하고 있고 각 지역의 여러 문화 체험들을 함께 어, 겪어볼 수 있는 상품들을 개발해서 홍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요. 각 지역 경제의 발전은 물론 또 각 지역의 의료기술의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백이 개 나라에서의 백십칠만 명이 왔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다양한 질환들을 우리 의사 선생님들께서 직접 치료를 해주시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 의료기술이 당연히 발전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한국에서 겪었었던 이러한 좋은 체험과 경험들이 한국 의료 서비스로 국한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의료기기, 한국의 의약품, 한국의 화장품 또는 한국의 아이씨티 제품들에까지 똑같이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여지고, 한국 제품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지면서 동시에 우리나라의 국가의 경쟁력이 동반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음, 지금 한류 문화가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고 있는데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 케이무비 뭐 이런 것들과 함께 한국 의료 서비스도 역시 K-메디칼 또는 코리안 메디칼이 전 세계적으로 큰 영향을 끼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더 크게 기대가 되고 있는 산업이다라고 보여집니다. 향후 이천이십구 년 외국인 환자 유치 사업이 이십 년을 맞이할 때쯤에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환자들이 올 것으로 기대되어지는데, 양적 성장뿐만이 아니라 질적인 성장도 함께 동시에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외국인 환자와 우리나라 의료기관과 의료인 사이에서 보다 더 중립적으로 어느 한쪽의 편을 드는 것이 아니라 중립적인 가치를 갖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와 그리고 그러한 시스템과 정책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정부에서 적극적인 의지를 갖고 제도를 하나 만든 게 있습니다. 의료관광 통역사와 국제의료관광 코디네이터 자격증을 신설하였었는데요. 전문 인력 양성은 우리 한국보건복지인재원에서 담당해주고 계십니다. 가장 커리큘럼이 뛰어나고 또 가장 전문적이고 검증된 강사진들로 이루어진 프로그램은 한국보건복지인재원이 가장 유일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더욱더 많은 이 사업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 또 이 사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한국보건복지인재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의료관광 관련 여러 수업들을 통해서 자신들의 역량을 키우고 또 한, 한 걸음 더 나아가 어, 보다 더 좋은 기관에 지-, 어, 취업을 해서 자신들의 꿈을 실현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것이 전문 인력 양성이 곧 취업으로 연계가 될 수 있는 좋은 선순환 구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더욱더 큰 꿈을 갖고 한국 의료의 미래와 한국의 미래가 여러분들 어깨에 달려 있다라는 큰 책임감을 갖고 이 사업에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해외 나가, 나가보면 요즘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한국 문화에 대해서 좋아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 지속될 것이고요. 지금 가장 좋은 시기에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시작하신다면 큰 뜻을 이룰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